이 카드가 구해지는 거야. 이 카드가 파란불이 떠있는 거예요. 혹하고 사버렸지. <laughs> 못 참겠더라고. 이걸로 그래서 그 팀 단위를 맞춰볼까 싶어요. 예. 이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낭만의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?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선수의 물론 실력도 좋아하시지만 실력은 둘째치고 이 선수의 약간 낭만 스토리, 이 선수의 일대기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. 이 선수가 딱 파란불이 떠져 있어가지고 제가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한번 팀을 꾸려서 이 선수를 한번 써볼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어떤 카드냐면요, 제이미 바디입니다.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. 제이미 바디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. 예. 어떻게 보면 이 선수의 뭐 실력 이런 것도 물론 이 선수를 비춰주는 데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가 됐겠지만, 이 선수의 스토리, 7부 리그부터 1부 리그까지 올라온 그 스토리와 그 다음에 한 팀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헌신한 이런 약간 낭만적인 부분 때문에 이 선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한번 제이미 바디도 나왔겠다, 한번 레스터 단위를 꾸려가지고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트라이커는 일단은 바디에다가 그 다음에 메디슨을 살 수가 있겠고, 이번에 메디슨도 새로 나왔잖아요. 예. 메디슨도 새로 나왔잖아. 그래서 이 메디슨도 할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캉테 가능하겠고. 야씨, 내가 캉테를 써보던 일이 나오네. 야, 기왕 쓰는 것도 오딘 써줄게. <laughs> 그 다음에 마레즈 가능하겠고, 얘 왜 이래 이거? 얘 구매대기 왜 이래? 마레즈 가능하겠고, 벤치렐, 벤치렐 가능하겠네. 벤치렐 가능하겠고. 와이씨, 얘도 가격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? 벤치렐, 그 다음에 슈마이켈. 잠깐만요, 슈마이켈은 이거 그냥 사겠습니다. <laughs> 아, 얘가 가능하네. 맞네. 하비반스. 센터백에다가 뭐가 들어갈 수 있지? 셰윈지. 일단 셰윈지 들어갈 수가 있고, 맞네. 바라놀트도 가능하네. 바라놀트도 이번에 나왔잖아. 이렇게 하고 패친다카? 그냥 케인 하지 말고 다카 할까? 그래도 그 시절 느낌으로다가 패친다카 넣을까요? 오, 가격 많이 싸졌다? 싸졌네? 그래, 뭐 다카로 하자. 아, 센백은 메가이어 해야겠네. <laughs> 선택지가 없네. 아, 메가이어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구성이 다 된 건가? 제가 제이미 바디를 샀고, 메디슨, 캉테, 마레즈, 벤치렐, 슈마이켈, 하비반스, 쉐윈지, 바나놀트, 패친다카, 메가이어. 오, 구성 다 되네. 오, 여러분 이거 레스터 구성 다 되는구나. 올미패로 구성 되는데? 아, 네. 케인도 임대로 뛰어서 원래는 케인을 하려 그랬는데 좀 레스터 미패를 좀 더 챙긴다 생각하고 패친다카 한번 넣어봅시다. 오카자키 신지도 나왔구나. 프리킥 스킬 야, 스탯 이게 123짜리가 맞냐? 와, 좀 이거는 좀 과하게 박살냈네. 아니, 이미 격수 자리가 꽉 찼잖아. 다카랑 바디 넣었잖아. 이게 지금 현재 레스터에 남아있는 선수가 거의 없잖아요. 그래서 미패가 다 박살나는데 그나마 다카랑 바디 이렇게 투톱은 좀 미패를 챙겨가지고 그래도 이게 단일팀이다라는 느낌을 좀 한번 줘볼게요. 예. 다음에 해볼게요. 오카자키 신지를 넣는 정말 그 당시에 레스터 시티는 다음에 해볼게요. 다음에 메디슨이랑 마레즈랑 캉테 얘네를 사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캉테는 그냥 이걸로 사겠습니다. 캉테는 그냥 이걸로 살게요. 이거 안 구해지네요. 파운더 살게요. 친구 잘못 둔 죄 달게 받아라. <laughs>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네, 구성이 됐고요. 예, all action shot이 가능하기는 한데 바나놀트 자리에다가 카스타뉴가 들어오면 올미패로 구성이 가능하기는 해요. 그 다음에 뭐 다 다카 자리에다가는 뭐 오카자키 신지라든지 해리케인, 그 다음에 리네커 이런 거를 두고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캉테 자리에다가는 뭐 틸레만스 이런 걸 둘 수가 있는데, 아이 그래도 레스터 단일에 캉테가 안 들어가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? 그래가지고 일단은 캉테로 배치를 시켰습니다. 자, 우리가 오늘 여기서 메인으로 써볼 카드는 단 한 개입니다. 제이미 바디 오진 7강 27특훈 달아놨고요. 스탯은 일단 괜찮아요. 뭐 강화랑 특훈 이런 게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스킬 부스트가 marksman이다 보니까 페이스가 일단 좀 굉장히 높게 나온다는 거. 272, 가속이 거의 300 나옵니다. 만약에 제가 이제 marksman skill boost가 20이고 풀스부고 8강 되면은 그냥 가속이 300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풀 특훈까지 찍으면은 뭐 320 정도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가속 자체가 굉장히 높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뭐 가격 자체가 지금 당장에는 엄청 비싸죠. 바디가 진짜 오랜만에 나왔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셔가지고 가격 자체가 굉장히 비싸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, 나중에 좀 가격이 안정화가 되고 한다면은 저렴하게 빠른 공격수로 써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제 결정력 286에 위치 선정 굉장히 높습니다. 위치 선정 290, 그 다음에 드리블 272에 볼 컨트롤 242 이 정도 나오고, 강철몸에 적태 달렸습니다. 예, 전에부터 약간 바디는 자꾸 적태를 달고 나오는데, 그래서 아무튼 우리의 제이미 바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격만 162 나오는 우리의 레스터시티 단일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얘기했어. 너 이랬는데 안 좋기만 해봐. 진짜로 나 진짜 짜증낸다. 자, 뉴캐슬 대 레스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뉴캐슬 대 레스터. 지금 와서 거래 불가. 아이, 메가이어 개느린데 잠깐만. 야야야, 메가이어, 야 잠깐만, 메가이어. 오! 야, 그래도 메가이어 막았다. 이? 뭔가 특별한 느낌은 딱히 없고 그냥 양발 공격수, 전형적인 양발 공격수의 체감인데요. 얼마 전에 써봤던 제 세징야 체감이랑 똑같은데? 오! 아니, 뭐 드리블은 나쁘지 않아. 커서 드리블이랑 이런 거는 그래도 좀 잘 나가는 편이긴 해요. 키 자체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다 보니까. 체감은 괜찮다. 확실히 marksman skill boost라서 가속 올라가는 게 또 큰 것 같아요. 예. Heel to heel 한번 짜.
나쁘지 않은데요? 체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? 근데 순간적으로 가속 살려서 나오면서 마무리하는 거 괜찮다. 아, 뭔가 빠따임 보고 싶은데. 괜찮아! 자리 잡는 거는 확실히 진짜 괜찮아요. 자리 잡는 것도 방금 진짜 깔끔하게 그냥 패스 딱딱딱 딸깍 팍. 제이미 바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됐다! 그렇지! 오, 시원시원하네. 오, 됐다. 야, 이거 됐다. 오! 잘 들어가는데 그래도? 적중률은 좋은 편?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는 괜찮았어. 체감도 괜찮았고요. 플립플랩이랑 라크로케타 굳이 그런 거 안 써도 된다 그러면 선택해봐도 될 것 같은데? 뭔가 저걸로 막 드리블을 해가지고 만들어내는 것까지는 좀 약간 무리가 있고, 약간 페널티 라인 안에 들어와서 커서 드리블로 만들어낸다 뭐 이런 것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, 뭐 라크로케타랑 막 플립플랩 같은 게 안 되니까 약간 좀 일직선적으로 플레이가 돼야 되거든요. 현실 제이미 바디죠 이게 뭐. 근데 제이미 바디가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제이미 바디라는 선수가 뭐 개인 기량이 뛰어나가지고 막 상대 선수들을 다 제쳐가지고 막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선수는 아니었죠. 막 리오넬 메시처럼 막 플레이하는 선수는 아니잖아요. 대신에 이제 장점이라고 한다면 순간적인 가속력을 활용한 라인 브레이킹, 그 다음에 확실한 골기회가 왔을 때에 대한 결정력, 그런 게 뛰어난 선수였단 말이에요. 그런 거를 감안을 하면은 그냥 약간 정말 현실 제이미 바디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써보실 수 있겠습니다. 예, 뭐 그냥 무난무난한 것 같습니다. 무난무난해요. 그래서 아무튼 네, 제이미 바디 써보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왜 맥과이어 좋음? 나도 모름. <laughs>